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5일 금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걸음 가운데에 하늘의 평강이 풍성히 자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12절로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여섯째 대접 재앙으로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 천하의 악한 무리는 패하게 됩니다. 일곱째 대접 재앙으로 사탄의 나라를 상징하는 바벨론은 철저히 무너지죠. 그럼 먼저 아마겟돈 전쟁에 대해 알아볼까요? 여섯째 천사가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으니 강물이 말랐습니다. 이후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세 더러운 영이 나와 천하의 왕들을 유혹하였죠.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서 아마겟돈이라는 장소에 모였습니다. 그들의 수요는 많았지만 주님이 도둑같이 갑자기 등장하시면 아마겟돈 전쟁은 단번에 주님의 승리로 끝나고 말 것입니다.
유브라데 강이 마른 것은 사탄의 나라를 상징하는 로마 제국의 동쪽 방어선이 하나님에 의해 무너짐을 뜻합니다. 사탄의 나라 한 측면이 무너지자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서 천하의 왕들을 꾀어 아마겟돈에 모인 것이죠. 사탄의 무리는 힘을 합쳐 하나님을 대적하겠지만 전능의 주님이 갑자기 오시면 이 전쟁은 한순간에 주님의 승리로 끝나고 맙니다. 주님의 승리에 우리도 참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깊은 어둠 중에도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을 깨어 옷을 차려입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도적같이 오실 때 깨어 옷 입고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고 하신 것이죠. 아마겟돈 전쟁을 앞둔 사탄의 세력은 우리를 쾌락과 명성과 물질 등으로 엄청나게 유혹할 것입니다. 이런 어둠이 짙을수록 아마겟돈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더욱 깨어 믿음의 단장한 옷을 입고 주님을 맞도록 하십시다. 두 번째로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 알아볼까요? 마지막 일곱째 천사가 대접을 공중에 쏟았습니다. 그러자 번개와 우레소리와 지진이 발생했는데 지금까지 체험한 적이 없는 엄청나게 큰 규모였죠. 그래서 큰 성 바벨론이 갈라지고 무너졌습니다. 또한 하늘로부터 무게가 한 달란트 되는 큰 우박이 내려 사람들이 죽어나가자 악인들은 하나님을 비방하였죠. 마지막 일곱째 대접을 쏟은 공중은 사단의 통치 영역입니다. 하나님이 사탄의 통치 영역을 대접재앙으로 치시자 성도를 괴롭힌 로마 제국을 상징하는 큰 성 바벨론이 갈라지고 무너졌죠. 19절에 보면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큰 성 바벨론을 기억하셨죠. 하나님은 선한 일도 기억하시지만 악한 일도 기억하십니다. 마귀와 짐승을 따르지 않고 믿음을 지킨 성도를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구원의 복을 내리시죠. 반면 교회와 성도를 박해하고 괴롭힌 큰 성 바벨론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이번에는 심판의 화를 부으십니다. 그러므로 악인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기억해 주실 것을 요청해야 하고 오늘을 믿음으로 견디는 우리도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억하심은 믿음의 성도에게는 복이지만 불의한 악인에게는 화임을 기억하고 큰 성 바벨론 앞에서도 너는 무너질 것이다 라고 담대히 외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의 세력은 아마겟돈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온 땅에 빛을 거두어 칠흑의 공포를 심으며 쾌락과 명예와 물질로 엄청나게 유혹하겠지만 깨어 믿음의 옷 차려입고 주님을 기다리게 하소서. 적의 숫자가 엄청난 아마겟돈 전쟁이지만 주님 오시면 한순간에 끝날 터이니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믿음에 인사하며 견디게 하옵소서. 우리를 괴롭히고 죽음에 넘기는 저 큰 성 바벨론을 기억하소서. 그 앞에서도 전혀 물러서지 않고 믿음을 붙들고 오직 주님을 기다리는 저희도 기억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기억하심은 저희의 소망이요 구원이요 찬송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